자, 오래간만에 돌아왔습니다. 어설대디 아빠와
안녕하세요.
깨구리도 안녕하세요라고 소리치네. 네, 고맙습니다, 깨구리. 아, thank you, frog.
럭키 루시입니다.
아, 오늘은 Cars라는 어, 이 애니메이션이죠. 영화. 아, 픽사사에서 만든, 디즈니 픽사사에서 만든 Cars 애니메이션과 관련되는 아, Step into Reading Step Number 투에 해당되는 책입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제목은 Driving Buddies 되어 있습니다. 운전하는 친구들. 친구라는 뜻이야, buddy. 맥퀸. 맥퀸은 주인공이죠? 주인공 이름. 맥퀸 was a race car. 맥퀸은 무슨 car예요?
자동차, 경주, 레이싱 자동차,
경주 자동차입니다. 자동차였어요. He was shiny and fast.
fast,
어, 그는 shiny 하면 무슨 뜻이지요?
번쩍거리고,
어, 반짝반짝 빛나고, 어, 이거 shiny 반짝반짝 빛나다. 어, shiny and fast.
shiny,
Fast는 빨라요.
빨라,
빨랐습니다. He wanted one thing to win the big race. 그는 한 가지만을 원했어요. 한 가지를 원했습니다. 그 한 가지가 뭐 하는 거예요? To win the big race. 커다란 경주를 이기는 것을 원했어요. 자, Mater. Mater was a tow truck.
미터,
여기서 tow라는 거는 이렇게 끌다라는 뜻이 있어.
응, 견인차,
그래서 그렇지. Tow truck은 견인차를 뜻하는 거야. Mater는 견인차였습니다. He was old and rusty. Old는 무슨 뜻인지 알지?
응,
응, 무슨 뜻이야?
old,
Old. 어, 무슨 뜻이야?
old, 그 뭐냐, 그 낡은 뭐 오래된?
무슨 뜻이야? 오래된. 어, 그렇지.
오래된,
오래된. 오래된. 늙은.
오래된, 늙은, 어, <laughs> 아니다.
어, 사람이 낡으면 늙, 늙은이가 되잖아. 그지? 낡은, 오래된이라는 뜻이야.
그렇지.
그래서 그는 늙은이였습니다. <laughs> 늙은, 자동차가 좀 늙은이였습니다. 이러니까 좀 그렇잖아. 오래되고, 오래되고, rusty.
음, 녹슬고.
그렇지. rusty는 녹슬었어요. <laughs> He wanted one thing. 또 한 가지를 원했어요. 아까는 big race에 이기는 거를 원했다고 했는데 그거는 이제 맥퀸이었고 이번에 메이터는 뭘 원했어? 한 가지. 어?
어, best
Friend.
Friend.
Best friend.
좋은 친구.
좋은 친구를 원했어요. 외로웠나 봐, 메이터는. Mater lived in a little town. 메이터는 어, 작은 마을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The streets were quiet. Quiet 나, 나오지?
음, be quiet.
Quiet. Be quiet. 조용히 하세요. 자, 그래서 그 거리는 아주 조용했어요. All was calm. 모두가 calm. Calm은 무슨 뜻일까?
Cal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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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맨날 calm down 이런 얘기하지. 진정해.
음.
그지? 진정해. 그의 calm이야. Calm.
음.
응? Calm이야. 그래서 모두가 모두가 뭐 했다는 거예요?
조용했어.
조용하고 잠잠하다. 조용하다는 건 아까 quiet 여기 나왔기 때문에 여기는 무슨 잠잠하다.
음.
어? 잠잠하다. 잠잠했어요. One night, 어느 날 밤에 McQueen got lost on his way to the big race. 맥퀸은 어, big race, 커다란 경기가 있는 경기에 가는 중이었어요. On his way 하게 되면 뭐뭐 하는 중에 라는 뜻이야.
음.
그래서 커다란 경기가 있는데 가는 중에 got lost, got lost 하게 되면 뭐 했다는 거야?
음.
이게 길을 잃었다라는 거야. 길을 잃었어. 한밤중에, 한밤중에 길을 잃게 되고 말았다. He sped into the little town. Sped라는 거는 speed, speed는 알지?
음.
Speed가 뭐야?
빠른, 뭐, 빠르다.
어, 빠, 빠르다. 어. 음, 여기서는 동사로 빨리 달리다는 거야. Speed는 속도를 뜻해.
음.
그래서 어, 여기서는 동사로 사용해가지고 speed의 과거형이야. Sped. 그는 그 작은 마을 안으로 빨리 달렸어요. 어, 과속을 했다는 거겠지. Sheriff chased him. Sheriff는 어, 요 마을 보안관 같은 어? 어, 경찰관, 보안관 같은 거를 sheriff라고 해. Sheriff. 예. 그래서 그 보안관이 그를 뒤쫓았어요. 따라갔습니다. Chase. Chase는 따라가다는 뜻이야. McQueen got scared. 맥퀸은 뭐했다? Scared.
무서워.
무서웠어요. 뒤를 쫓아오니까. He flew into fences. 그는 flew, flew는 fly의 과거.
음.
어, fly는 날아갔지?
음.
날아간 거지. 그래서 어디로? Into fences. 펜스 있는데, fence 있는데, 어, 나가서 그냥 어, 날아가는 거야.
음.
And he crashed into cones. 이 cones가 나오네. 아까 얘기했지? 그지?
음.
Cones. 우리 꼬깔콘, 꼬깔콘, 꼬깔콘 얘기하는데, 그 꼬깔콘이 아니고 이제 꼬깔콘은 과자 이름을 어, 우리가 비유해서 꼬깔콘이다 이렇게 했는데, 어, 여기서는 cone이라고 표현하네.
음.
그지? 어.
음.
Cone을 crash, 어, 충돌했다는 거야. Crash. Cone이라는 거는, 그렇지.
요거, 요거, 요거.
어, 그림 보면 나오지. Cone이라는 거는 그거야. 음, 원뿔 모양으로 돼 있는 거. 어?
음.
원뿔 모양으로 밑에는 동그라미인데 위로 갈수록 한 점으로 이렇게 돼가 있는 뿔 있잖아. 어.
음.
He ripped up the road. 음, 그는 또 뭐 했다? Road는 도로지.
음.
어, 도로를 어떻게 rip, rip은 찢다라는 거야. Rip, rip은 찢다라는 거거든. Ripped up 해가지고 도로를 그냥 완전히 찢어버렸대. 어, 그러니까 차 사고가 나면서 도로가 완전 망가져 버린 거야. 음. He made a big mess. 그는 그는 커다란 mess, mess는 엉망. 크게 완전히 엉망을 만들어 버렸어요. 라는 뜻이야. McQueen was sent to jail. Jail은 감옥이야. 어, 감옥으로 보내졌습니다.
음.
맥퀸이. He met Mater there. 그는 그는 그곳에서 누구를 만났어요?
음. 맥퀸.
Mater.
메이커, 맥퀸, 메이커.
어, Mater, Mater를 만났어요. Mater liked McQueen right away. Right away라는 거는 right now라는 뜻하고 똑같아. 어. 그래서 이거는 지금 당장이라는 뜻이야. 어, 그래서 메이터가 어, 맥퀸을 바로, 바로, 바로 좋아하게 됐대.
음.
바로 보자마자. 음, 웃고 있지 서로.
음.
친구가 된 거야. 왜냐면 이제 얘는 메이터는 친구가 그리웠던 참이었기 때문에 만나자마자 이제 친구가 된 거지. 자, 그래서 Sally, the town lawyer, town lawyer, lawyer 하게 되면 lawyer가 무슨 뜻일까? Lawyer는 좀 어렵지? 모르지? 예, lawyer, lawyer라는 거는 변호사를 얘기해.
음. 그 변호사?
변호사. 어, 법률가, 변호사를 lawyer라고 그래.
음, 그렇구나.
그러니까 마을의 변호사인 Sally는 and the other cars wanted McQueen to fix the road. 다른 차들도 맥퀸이 그 도로를 고칠 것을 원했대. 왜?
음.
누가 도로를 망쳤기 때문에?
맥퀸?
맥퀸이 도로를 망쳤으니까. 그지?
음.
음. McQueen could not leave town until the job was done. 맥퀸은, 이건 좀 문장이 길지? 예. 맥퀸은 그 타운을, 그 마을을 떠나지, 떠날 수 없었어요.
왜?
Until 언제까지, 뭐뭐 언제까지.
왜 도로를 고쳐야 되니까.
그, 어, 그 job, 그 일이 끝나기 전까지는, 예.
마을을 떠날 수가 없었습니다. 고치고 가야 되는 거야. McQueen got to work. 맥퀸은 일을 했습니다. He was unhappy. 그는 뭐 했다?
Happy.
Unhappy 하니까 뭐 했다? 행복하지 못했어요.
안 왔다.
어, 그렇지. Mater wanted to show him some, some fun. 메이터는 어, 그에게 약간 재미있는 거를 보여주고 싶어 했습니다. 친구니까 혼자서 막 이렇게 일하고 있는 모습이 좀 그랬나 보다. 불쌍히 여겨가지고 데려갔는데 he took McQueen tractor tipping. 그는 어디로 들어갔어? 데리고 갔어? 맥퀸을 tractor tipping. 트랙터들이 트랙터가 tipping하는, tipping이라는 거는 이렇게 이렇게 탁 이렇게 뒤집어지고 하는 거, 그런 걸 여기서는 tipping이라고 그래. 어, tip이라는 게 많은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탁 뒤집어지는 뭐 그런 거 장면, 영화에서도 그 나오는 장면 생각하면 되고. 그래서 어 그게 이제 데리고 갔습니다. It was 뭐야? It was fun.
It was fun.
재미있었습니다. 깔깔거리고 뭐 웃네. 음. McQueen told Mater why he wanted to win the big race. 맥퀸은 메이터에게 이렇게 물어봤어요. 왜 그가 그 커다란 경주에 이길, 우승하기를 원하는지, 왜 그가 우승하기를 원하는지 이렇게 물어봤어. 어, 넌 뭐가 그렇게, 어, 그렇게 우승하고 싶은 거야? 얘는 이제 레이스, racing car가 아니니까 그게 이제 궁금할 수도 있겠지.
음, 견인차니까.
음, 견인차니까. 얘는 맥퀸은 racing car이기 때문에 어? 그런 인생이 이제 다르잖아. He would have fame and a new look. 그는 fame, fame이라는 거는 어떤 명성이라는 뜻이 있어. 명성. 우리가 명성을 얻다 이런 얘기 하지? 예, 그래서 명성을 얻고 그리고 a new look.
음,
New는 뭐야? 새로운. 새로운 뜻이지.
New.
새로운 look. Look은 모습. 새로운 외모. 어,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벌게 되면 어?
음,
옷도 사고 페인트 칠도 하고, 그지? 액세서리도 달고 뭐 이럴 거니까 어떤 새로운 어떤 모습을 가질 거니까. He would be a winner. 그는 우승자가 될 거니까.
구십오.
Mater was happy. 메이터는 뭐 했어요? 해, 행복했습니다.
Happy.
친구가 있으니까 이제 행복한 거야.
어,
He had a new best friend. 그는 새로운 좋은 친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구십오다.
Best friend.
Lightning 구십오.
음. McQueen fixed the road at last. At last 하게 되면 드디어라는 뜻이야. 어, 드디어 그는, 맥퀸은 뭘 했어요?
도착.
도로를 도로를 fix, 고쳤습니다.
그 다음에 도착을 했어.
아직 안 갔어, 아직 안 갔어. The news reporter found McQueen.
어, 뉴스 리포터가 맥퀸을 발견을 했습니다. 이제 스포트라이트가 쫙 비치고 리포터들이 이제 리포트를 하고 있네. 이제 경주에 출발하기 전에 이제 취재를 하러 왔나 봐. Mac the truck was glad to see him. 자, 맥, 맥이라는 거는 이 트럭의 이름이야. 이 트럭이, 싣고 나는 이 트럭의 이름이 맥인데, 맥은 그를 보고 어, 좋아했습니다. 반가워했습니다. Glad. It was time to go to the big race. 어, big race, 커다란 어, 경주에 갈 시간이었습니다. Mater was sad to see his buddy leave. 메이터는 어, 그의 친구, buddy는 body가 아니고 buddy야. 어, buddy는 이제 친구라는 뜻이야. 그의 친구가 떠난 거를 보는 거가 슬펐어요. 어, 이제 떠나는 게 이제 슬프다는 뜻이겠지. The other cars were sad too. 다른 차들도 어, 슬퍼, 역시 슬퍼했습니다. So Mater and his friends went to the racetrack. 그래서 메이터하고 그의 친구들은 친구들은 race track, race track, 레이싱하는 그 트랙에 갔어요. 따라갔지. They helped McQueen. 그들은 맥퀸을 어떻게 했다? Help. 어떻게 했다?
도와줬다. 이, 이, 이.
도와주었습니다. But McQueen still did not win. 그런데 맥퀸은 여전히 여전히 우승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기지 못했어요. 우승을 못했어. 왜 못했을까? 이 그림 보면 어, 누군가 도와주고 있지. 예, 그래서 he helped old friend finish the race instead. 그는 어, 그 대신에, 우승하는 대신에, instead 대신에 오래된 친구가 그 레이스를 끝낼 끝내는 것을 도와주었습니다. 얘가 어떻게 뭐 다쳤는지 고장이 났는지 그래가지고 뒤에서 끌어주고 있네. 어, 그러네. Now he knew that winning was not what he wanted most. Now 이제는 그는 알았어요. 우승이 winning, winning 우승하는 거, 우승하는 거가 그가 진정으로 가장 원했던 것은 아니었다라는 거야. 우승하는 거가 정말 원한 거는 아니었다라는 거야. 그러면 가장 원했던 건 뭐야? 이 맨 마지막 장면이 나오지.
친구.
그렇지. What he wanted most were friends. 그가 가장 원했던 거는 친구였습니다.
안 되구나. 이렇게 하면 돼.
어, 그렇지.
이렇게 하면 돼.
어, 이렇게 이제 끝나게 되네. 어때요?
완전 노잼.
노잼이야? 노잼이야? 그럼 왜 읽었냐?
영화가 더 재밌어.
영화가 더 재밌긴 하지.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
네.
럭키 좀.